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첫 예산안의 법정 시한 내 처리는 법의 명령이자 국회의 책무입니다. 내년도 예산안은 이재명 정부가 그동안 각고의 노력으로 되살리고 있는 민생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마중물입니다. 민생 회복, 경제 성장의 골든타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법적 시한 내에 예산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국민의힘의 전향적인 협조를 거듭 촉구합니다. 채해병 특검 백오십 일간의 대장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채해병 특검은 서른세 명 기소, 삼백 명 이상 조사 등 성역 없는 수사로 실체적 진실을 규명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권의 조직적인 저항과 수사 방해, 납득할 수 없는 법원의 구속영장 기각까지 수사 과정과 진상규명은 결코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임성근 한 명에 대해서만 구속영장을 발부하고 모두 기각하며 진상규명을 방해한 조희대 사법부에 대해 그 책임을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너의 죽음에 억울함이 없게 하겠다라는 박정훈 대령의 다짐은 우리 모두의 다짐이어야 합니다. 민주당은 채해병 특검을 비롯한 삼 대 특검이 국민들의 기대에 부합하지 못할 경우에는 이 차 종합특검도 필요하다, 적극 추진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삼 대 특검 총괄위원장으로서 내란 종식과, 어, <clears throat> 사법농단 그리고 국정농단에 대해서 반드시 진상을 규명하고 그 책임을 묻는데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최고위원직을 사퇴합니다. 많은, 어, 생각과 고민이 있었습니다. 국민과 당원께서 저를 지켜주셨으니 이제 제가 당과 대한민국을 지키겠다. 이재명 정부의 출범을 위해서 온몸을 던져서 싸우겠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구일 이재명 대표와 함께한 첫 최고위원회에서 한 저의 다짐을 기억합니다. 국민권익위원장 시절 가장 먼저 윤석열 정권에 맞짱 떠서 투쟁을 시작했고 불의한 윤석열 정권의 탄압에 맞서서 사실상 최초의 승리를 할 수 있었던 것은 오롯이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신 국민과 당원 덕분이었습니다.
비록 죽을지언정 불의에 결코 굴복하지 않겠다는 다짐과 윤석열 정권이 저에게 날린 탄압의 화살을 십만 개의 불화살로 되돌려 주겠다는 각오로 이재명 지도부의 일원으로서 최고위원을 시작했습니다. 지난 일 년 삼 개월은 민주당 최고위원으로서 최전선에서 윤석열 정권에 맞서서 십만 개의 불화살을 쏜 처절한 사투의 시간이었습니다. 사법정의 실현 및 검찰 독재 대책위원장, 이재명 당대표 정치테러 대책위원장, 부패공익신고자 권익보호위원장으로서 무도한 정권과 서슬퍼런 검찰 칼날에 맞서서 이재명 대표와 함께 정말 치열하게 싸웠습니다. 동시에 지난 일 년 삼 개월은 국민의 위대함을 확인한 시간이었습니다. 엄동설한에 오색빛 응원봉을 들고 광장에 모인 주권자들께서 불의한 권력자들을 쫓아내고 이재명 민주정부를 수립해 주셨습니다. 위대한 국민들의 힘으로 경주 에이펙 개최 성공과 국익 우선 한미협상 타결까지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 국민 주권의 기적을 지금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깊이 국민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내란 종식의 마침표는 조희대 대법원으로 상징되는 사법개혁으로 완성되어야 합니다. 내란의 실체를 규명하고 그 책임을 묻는 삼 대 특검 종합대응특위위원장에 이어서 사법행정 정상화 티에프 단장으로서 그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법원 행정처를 폐지하고 제왕적 대법원장의 권한을 분산하여 국민의 사법부로 바로 세우는 사법개혁 핵심 과제 완수 마침표를 찍겠습니다. 오늘 저는 그동안 사백칠십 일의 대장정을 마무리하고 최고위원직, 최고위원직을 내려놓습니다. 그동안 깊은 고민을 했습니다. 제가 이십 대 총선 강남 출마를 결심할 때도 지역주의와 계급주의를 깨는 데 제 한 몸 던지자는 선당후사의 정신으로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같은 마음으로 다시 새로운 출발선에 섭니다. 중앙과 지방이 하나 된 국민주권정부를 완성하고 민주정부 정권 재창출을 위해서 다가올 지방선거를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절체절명의 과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당대표 시절에 정치적 공동체로서 함께했던 이재명 대통령님, 그리고 당원 주권 민주당을 이끌고 계신 정청래 당대표님, 김병기 원내대표님, 그리고 함께 그동안 동고동락한 우리 최고위원님들, 동료 의원님들, 그리고 그동안 함께해 주신 당직자, 보좌진 여러분, 그리고 당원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모두 한 분 한 분 정말로 고맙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했던 지난 시간이 정말로 찬란했고 저에게는 큰 영광이었습니다. 이제는 가보지 않은 길을 가려고 합니다. 반드시 승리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